안녕하십니까, 천천입니다. 오늘 주말에 좀 끝내야 할 일이 있어가지고 야근하고 돌아오다 보니까 열 시가 다 돼가요. 그래도 어제 시금치 나물을 좀 해먹고 싶어가지고 사온 거 한번 만들었어요. 음. 참치액 한 스푼하고 참기름 한 스푼하고 깨만 넣었는데 되게 맛있네요. 음. 요 김장 김치 올 때 같이 올라온 총각김치예요. 김치 냉장고에 한 달 있다가 나오는 건데 조금 익어서 맛있어요. 그래도 날씨가 추워서 국물 요리가 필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김치 콩나물국을 좀 끓였는데 제가 상상했던 맛은 안 나네요. 여기에 김치 국물을 안 넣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아무튼 생각보다 맛이 만큼 맛이 없어요. 음, 먹을만 해요. 음. 원주 일하러 갔다가 김치 콩나물 먹는데 와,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 생각나서 끓여봤는데 아직 비법을 모르겠어요. 아, 갓김치.
아, 늦은 저녁인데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 늦어도 시금치 무침 만들어서 참치액하고 참기름하고 깨만 넣었는데 아우, 너무 맛있네요. 이렇게 담아야 되는 것 같아요. 오늘 어, 의도치 않는, 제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 맛은 안 나, 맛이 없다기보다 제 생각했던 맛은 안 났어요. 음, 아무튼 요게 그 김치 콩나물국 좀 끓여서 추우니까, 제 국을 잘 안 먹는데 워낙 겨울이 춥잖아요. 그러니까 뭐 열도 느끼고 몸도 피곤하고 해서 이제 감기가 거의 떨어졌습니다. 이 주 동안 고생 많이 했어요. 감기 다 이쪽 코가 맹맹한데 감기는 다 떨어진 것 같아요. 아무튼 감기들 조심하시고 겨울철. 아무튼 오늘 저녁 맛있게 먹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